처장님, 지금 법제처장님 진술에 의하면 안가에 주인이 없이 객이 손님이 네 명이 그 집에 가서 그냥 식사도 하고 놀았다 이 얘기입니다.
예. 아, 놀았,
그래서 지금 그것도 계엄 다음 날 저녁에 이게 상식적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. 이 안가의 주인은 윤석열, 김건희입니다. 대통령 안가니까요. 그러면 적어도 윤석열이나 김건희가 그 자리에 있었다라고 추정이 되는데 그게 만약에 없었다면 정말 객들이 가서 거기에 남의 집에 가서 이렇게 뭐 식사를 한 거, 이거는 주거침입 아닙니까?
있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그 경위는 저는 모르겠습니다.
그러면 집주인이 뭔가 양해라도 있거나 집주인을 대신해서 누군가가 있는 게 상식에 부합하는 거죠.
그래서 그 경위는 잘 모르겠습니다.
지금 그렇게 말씀하실 일이 아닙니다. 그래서 법원에서도 이런 걸 확인할 수 있게 영장을 발부를 하는 게 맞는 거예요. 사실상 지금 대통령 내외가 없었다 그러면, 그러면 음식은 누가 가지고 온 겁니까?
그래서 그거 잘 모르겠습니다.
주인도 없는데 그냥 이 음식이 그냥 배달이 된 겁니까?
글쎄,
그런 거 아니잖아요. 그러면은 대통령 부부나 아니면 적어도 비서실에서 이걸 관여를 한 거 아닙니까? 비서실에 그래서 이번에 지금 그 아까 기사에 보니까 정진석 비서실장도 휴대폰을 교체를 했어요. 지금 그 지금 거기에 참석한 네 사람 다 교체를 했고 비서실장도 교체를 했습니다.
그건 저는 모르는 일입니다.
비서실장 이 자리에 있었습니까?
아닙니다. 없었습니다.
지금, 지금 당시에 안가의 그 이 모임이 사실상 내란 계엄 다음 날 이 대책회의나 적어도 제이의 계엄을 논의했거나 아니면은 적어도 법률적 대책을 논의했을 거다 이런 의혹이 제기되는 게 극히 자연스러운 거예요.
근데 의혹하실 수는 있는데요.
지금 감사원장 대행님,
예.
예.
법원에서는 여기에 영장을 기각을 했습니다. 근데 감사원은 이 사실상 영장 없이도 여기에 대해서 자료를 요구하거나 실제적으로 감사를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네, 직무감찰 차원에서 가능합니다.
제가 지난번에 이 감사원이 여기에 적극적으로 감사 나, 이 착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여기에 대해서 검토해 보셨나요?
저희가 저희 말씀드렸듯이 저 수사 진행 중이라서 저희가 지금 하는 게
수사 진행 중이라도 지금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고 지금 수사 권한이 어디에 있는지도 지금 명확하지 않은 상황에서 곧 특검이 있을 겁니다.
예. 예.
그러면은 이 사실상의 감사원이 수사 요청할 수 있는 권한도 있지, 있지 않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초동 이 증거를 확보하는 차원에서도 지금 감사원은 어, 그동안 기존에 영장 없이도 포렌식도 하고 휴대폰도 압수하고 많은 이런 사실상의 그런 수사에 준하는 감사를 해온 것도 사실이지 않습니까?
네.
저는 동의는 하지 않고 법 개정은 준비를 하고 있지만 이러한 국가적 위기 상황에서는 감사원이 적극적으로 나눠, 나서서 여기에 관한 증거를 미리 확보를 해서 문제가 있다면은 수사 요청을 해서 어, 나중에 특검이 수사할 수 있도록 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?
어떻게 생각하세요?
예, 그 의원님 말씀에 일부 공감 부분이 있습니다. 내부 검토를 거쳐가지고 필요하다면 저희가 필요한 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필요합니다. 지금 영장이 다 지금 거부가 되고 있고 실제로 증거가 인멸될 수 있는 이런 우려가 있기 때문에 지금 다 휴대폰도 교체했다는 거 아닙니까?
예,
그러면은 적극적으로 감사원이 이번에 나, 나서야 할 때인 거죠.
예, 검토해서 필요한 조치를 하겠습니다.
적극적으로 하십시오.
예, 네.
그렇게 하시겠습니까? 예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박지원, 박지원 의원님.